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이렇게 떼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식조리기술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이 제철인 삼치입니다. 지금 보시는 삼치가 길이가 한 1m 정도 되고요. 무게는 4kg입니다. 보통 이 정도 되면은 대삼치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 삼치를 가지고 손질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회로 만들어 볼 건데요. 한쪽 면은 껍질을 벗겨서 회를 만들고요. 한쪽 반대편 면은 이 겉부분을 토치로 구워서 좀 풍미가 많이 올라오게 하는 그런 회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럼 손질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치 머리 같은 경우에는 뭐 구이로도 사용하는데 오늘은 그냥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그냥 이 머리하고 내장하고 같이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지느러미 있으면은요, 이 지느러미 뒤쪽을 칼로 찔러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그런 다음에 뒤쪽으로 칼집을 이렇게 한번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돌려서 같은 쪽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내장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안쪽에 배를 살살 갈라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중앙에 이렇게 이제 피가 있습니다. 피가 뭉쳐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칼집을, 내장이 덜 나왔네요. 자, 칼집을 중앙에 이렇게 한번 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살짝만 긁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물로 씻으시면서 솔로 이 피를 다 긁어내시면 됩니다. 자, 삼치의 내장을 모두 제거하고 안쪽을 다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 안쪽에 내장을 뺀 이 부분을 씻을 때 너무 힘을 줘서 닦게 되면 잘못하면 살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기가 좀 남더라도 그렇게 세게 문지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보통 이 삼치를 이제 손질할 때는 이런 이 일자 모양의 평평한 칼로 바로 한 번에 중앙뼈 위로 쭉 해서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치 살이 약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조금 더 그래도 뼈에서 살을 완전히 좀 분리를 하려면 우리가 보통 하는 방법, 배 등등 배로 하는 게 좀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칼이 좀 서툴거나 자신이 없는 분들은 이런 칼을 이용해서 한 번에 쭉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한 번에 쭉 가실 때는 칼을 항상 직각으로 세워서 쭉 가는 게 아니고 칼이 이쪽 부분이, 윗부분이 이렇게 이쪽으로 좌측으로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똑바로 가게 되면 걸려서 잘 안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쪽은 제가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다이묘로시라고 하는데 이렇게 한번 가고요. 반쪽은 제가 일반적으로 해 뜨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 번에 쭉 간다 하더라도요, 이 뒤쪽 배 끝에서 이 꼬리 쪽은 안쪽까지는 칼집을 좀 넣어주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칼집만 넣고요. 그 다음엔 중앙뼈를 생각하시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요. 자, 이 삼치 같은 경우에는 벌리면 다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벌리지 마시고요. 이 칼의 감각에 좀 의존해야 되죠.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넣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이제 시작되는 중앙뼈를 찾습니다. 그런 다음에 중앙뼈가 여기면 칼을 바로 여기다가 위에다 올립니다. 자, 그런 다음에 칼은 항상 직각이 아닌 맨 끝에 쪽이 좌측으로 빠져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넣으시고 당길 때만, 이렇게 당길 때만 자르시는 겁니다. 칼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당길 때만 자르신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자, 당기는데 내가 뭔가 걸리는 느낌이 없다 그러면은 뼈랑 너무 칼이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살이 뼈에 많이 붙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다가 좀 많이 떨어진 느낌이다 그러면 칼을 살짝 세우는 겁니다. 칼을 살짝 다시 세워서 가보고, 그러다 걸리면 다시 평평하게. 가다가 그냥 쭉 너무 잘 간다 그러면 살짝 숙이세요. 그러다가 뼈가 걸려서 안 가네 그러면 다시 살짝 펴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삼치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상당히 많아서 기름이 칼을 날을 잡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많이 묻어 나옵니다. 그만큼 맛있는 삼치라는 얘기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이렇게 떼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삼치가 이쪽이 이렇게 다 붙어 있어야지, 이쪽 사이사이가 막 갈라지거나 하면은 삼치, 그러니까 삼치 자체가 조금 신선도가 떨어진 삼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롯이 해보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떼어냈는데 여기가 막 벌어져 있다 그러면은 그 삼치는 선도 자체가 조금 좋지 않은 삼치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열어보지 마시고 쭉 진행을 하시고요. 자, 보시려면 안쪽을 들어서 보지는 마시고요. 옆을 보십시오. 안쪽에 지금 뼈 밑으로 들어갔는지, 그래서 앞쪽을 먼저 살펴보고 잘 들어갔다 싶으면 다시 들어갔던 칼 위치에서 그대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대로 돌리고요.
자, 꼬리 부분 칼집 넣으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고 돌아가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쭉 위에까지 여기서 마무리. 자, 여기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조금 조금씩 조금 더 안쪽으로 칼을 넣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쪽 꼬리 쪽을 이렇게 살짝 들으신 다음에요, 칼을 넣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게 되면, 꼬리부터 들게 되면 살이 깨집니다. 양쪽을 칼집을 넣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온 다음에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이렇게 다 분리를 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분리되지가 않았는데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이 벌어져 있는 거는 제가 손질을 하면서 힘을 잘못 줬다거나 충격을 줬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애초에 시장에서 좀 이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속이 이렇게 깨져 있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쪽을 어디 부딪히거나 그래서 이미 깨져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한쪽은 손질해 볼 텐데요. 자, 이쪽은 먼저 갈비부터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비뼈를 여기 시작되는 부분 보이시면요, 따라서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시작되는 부분을. 자, 그런 다음에 조금 갔으면 이번엔 조금 더 앞으로 진행을 하시고요. 천천히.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죠? 그럼 조금 더. 자, 갈비뼈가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딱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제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이제 막이 있습니다. 이 막 같은 경우에도 내장과 다 있던 부분이라 약간 좀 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제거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뭐 어떤 분들은 제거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칼로 여기에 실핏줄 같은 걸 긁어내기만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좀 깔끔하게 드시려면 이쪽도 이 막을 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칼이 짧아서 이렇게 좀 길게 잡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막도 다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잘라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앙 부분에 뼈가 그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삼치가 조금 작은 삼치라 그러면 굳이 중간을 잘라서 이거를 발라내지 않고 호네누키라는 집게로 이렇게 다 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삼치 같은 경우는 크기 때문에 중간 이 GI 부분을 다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바깥쪽부터 살짝, 처음에는 살을 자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껍질을 자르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안쪽. 자, 먼저 살을 자르면서 길을 만들어 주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껍질까지 잘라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반대편도 똑같이 중앙에 가시 있는 부분은 제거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껍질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 벗기는 방법은 일반 생선이랑 동일합니다. 다만 이 삼치 껍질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힘을 좀 많이 주신다든가 그러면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일반 생선 껍질 벗길 때보다는 조금 부드럽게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벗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껍질이 덜 벗겨졌는데요. 근데 이쪽 도마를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일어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도마가 수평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가다가 이렇게 칼이 걸리게 되면은 껍질도 당연히 이쪽에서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먼저 껍질 벗길 때 도마에 이렇게 칼을 대고 한번 밀어 보십시오. 지금 이 도마 같은 경우에는 이쪽하고 이쪽이 지금 튀어 올라 있어서 가다가 이제 두 군데가 이제 걸린 겁니다. 그래서 생선도 보시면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두 군데가 이렇게 표시 똑같은 방향에 이제 표시가 이렇게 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배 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름기가 많으니까 이 배 쪽은 불로 익히는 데 사용을 하고요. 뒤에 쪽만 껍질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벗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배 쪽은 껍질을 벗기지 않았고요. 이제 겉면을 불로 익힌 다음에 얼음물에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로 구실 때는 지금 이 삼치 껍질에는 얇은 비닐막이 하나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구실 때 그 비닐막을 완전히 구우시면서 불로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아마 화면을 보시면 비닐막이 벗겨지는 걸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비닐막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얼음물에 담가 주시고요. 자, 이렇게 토치로 굽게 되면 안에 있는 지방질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조금 풍미 있는 그런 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얼음물에 담갔는데요. 간혹 이 작업을 하실 때 너무 많이 익을까봐 겉에만 살짝 굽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하면 나중에 껍질 부분이 입안에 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껍질은 확실히 익혀준다라는 생각으로 겉부분을 구워주셔야 됩니다. 자, 해동지로 감아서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네, 이제 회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두 쪽은 껍질을 다 벗긴 건데요. 보시면 한쪽이 조금 더 밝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껍질을 조금 더 깎아낸 겁니다. 이쪽 보시면 약간 검은색이 도는데요. 회가 이렇게 약간 검은빛이 돌면 아무래도 이 눈으로 보기에 조금 싱싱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더 까내셔도 괜찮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이 중앙 부분인데요. 중앙 부분은 이렇게 까맣게 약간 좀 이렇게 좀 보기 좋지 않은 이렇게 까맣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쪽은 살짝만 칼을 안쪽으로 넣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살짝 잘라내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도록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 삼치 같은 경우는 잘 깨지기 때문에 이렇게 뭐 포를 뜬다거나 이러면은 잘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리고 육질이 부드럽기 때문에 그냥 일직선으로 자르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불로 익힌 부분을 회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껍질이 생각보다 조금 질길 것 같다 그러면은 껍질 쪽에 칼집을 한번 내주셔도 됩니다. 자, 껍질 쪽에 칼집 넣으시는 방법은요, 이렇게 해서 살짝만 이렇게 살짝 칼집이 들어가게 그렇게 벌려주시면 아무래도 껍질이 좀 질길 경우에는 조금 더 부드러워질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쪽이 벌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회까지 완성을 해봤고요. 이 삼치 같은 경우에는 육질이 부드럽고 맛이 진하지 않아서 어떤 분들은 약간 맹맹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간장에다가 여러 가지 양념을 넣고 거기에다가 찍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하나는 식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냉동을 살짝 냉동해서 그렇게 좀 식감을 살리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생선 자체의 맛을 즐기시려면 회는 입안에 들어갔을 때 아, 차가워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손질할 때 주의하실 점은 육질이 약하기 때문에 이 삼치를 조금 세게 잡는다던가 아니면 이 생선 자체를 이렇게 좀 희게 놓는다거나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식조리기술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